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삼백이십 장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심. 삼백이십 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아멘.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아멘.
아멘. 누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 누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열두 제자가 함께하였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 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아멘. 네. 예수님의 그 제자들 그리고 또 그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과 전도 여행을 했던 여인들에 관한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후에 예수께서 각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또 예수님께서 온 유대와 갈릴리를 두루 다니사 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갈릴리 지역을 중심으로 이제 사역을 하셨고요. 그러니까 이제 예루살렘과 유대 지역은 그 명절에, 그러니까 유월절에 일 년에 한 차례씩 가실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를 중심으로 해서 사역을 하셨어요. 그래서 여기서 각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이것은 이제 갈릴리 지역을 주로 이루시는 말씀인데, 여기서 강조하고자 하는 말씀은 어디는 뭐 더 가고 어디는 덜 가고 뭐 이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각성과 마을을 두루 다니셨다.
주여.
이걸 좀 더 확대하면 하여튼 공평하게 하셨다는 거죠. 이 마을은 뭐 더 좀 배려하시고 저기는 좀 뭐 이렇게 덜 하시고, 그래서 각성과 마을을 두루 다니셨다. 이것은 우리들의 삶이, 우리들의 그, 그, 그 가치관이 어떠해야 될지 뭐 이런 것도 이제 이르시는 말씀입니다.
주여.
우리도 하여튼 그 공평함, 그리고 그 모든 이들을 배려함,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우리가 어떤 우리들도 참 아, 안타깝게도 우리 지역색 같은 거 있잖아요. 이쪽 지역, 저쪽 지역, 뭐 이렇게 내 편, 내 편, 뭐 나한테 좋은 곳, 그렇지 않은 곳, 뭐 이런 것이 다 우리 안에 존재해서 가는 길이 좀 다르고 뭐 이제 그런 것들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온 유대와 갈릴리 또는 뭐 이 각성과 마을을 두루 다니셨다 하는 것은 그 당시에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런 걸음걸음을 나타내신 말씀이기도 하고요. 또 우리에게도 그렇게 좀 두루, 어, 두루 어, 공평하게 예, 그렇게 예, 살라고 하시는 그런 뜻도 이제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길을 따라간다면 내가 가고 싶은 곳만, 뭐 내가 나를 환영하는 곳만, 내가 편한 곳만 이렇게 가는 삶이 아니라 두루 공평하게 그렇게 사는 삶, 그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주여,
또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바실레이아 투테우라는 말인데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할 것이다. 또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갈 것이다. 이런 것이 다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는 그 가운데 들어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그러면 어느 공간이냐, 어느 지역이냐, 뭐 어느 사람들이냐, 이런 입장이, 그런 관점에 있어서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이냐면 하나님의 그 뜻 또는 하나님의 말씀 또는 하나님의 권세가 어, 이루어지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
주여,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의 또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는 이 세상의 뜻이 이루어지잖아요. 헤롯이 다스리는 곳에서는 헤롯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로마 제국은 로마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이 이, 이 세상이고, 또 그들이 원하는 바가 이루어지는 것이 이 세상인데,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이다. 하나님의 권세가 이루어지는 곳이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다. 이, 이, 이 세상이 이 존재하는데 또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니까 이제 이게 그럼 여기가 이 세상의 나라인데 여, 여기에 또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니 그럼 이게 도대체 두 왕국이 되잖아요. 두 왕국.
주여,
예, 두 왕국. 그게 이제 어거스틴이라는 분이 말씀하신 이, 이 세상의 왕국과 하나님의 왕국이 이, 그 있는데 에, 그것이 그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은 이제 이 세상의 왕국이죠. 그러나 여기에 또한 하나님의 나라가 존재한다. 신의 도성과 인간의 도성, 이 동시에 여기에 존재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같은 시공간인 것 같지만은 도대체 어디에서 사느냐? 너, 내가, 내가 발을 딛고 있는 너의 삶의 자리가 이 세상이냐 하나님의 나라냐, 이제 그것을 우리에게 묻고 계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면 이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인 것이고요. 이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서 이 세상의 법을 따라서 어, 살아가려고 한다면은 이 세상에 우리가 사는 것이. 근데 우리는 실질적으로는 이제 한 발은 이 세상에다 딛고 살고 또 한 발은 하나님의 나라에 딛고 사는 그런 모습이 되죠. 네, 우리가 한, 한쪽은 이 세상, 한, 이 세상에다가 한 발을 딛고 있고 또 한 발은 하나님의 나라에 딛고 있고. 네. 그게 이, 이 존재적인 차원에서는 실제적으로 우리는 그런, 그런 삶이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살아야 될 곳은 이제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속해서 살아야 된다. 하나님 나라의 법을 따라서 살아야 된다. 이제 그런 말씀이 이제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는 그것이 예수님의 그 선포이셨고요. 그것 때문에 이제 뭐 로마인들 또는 유대인들이 이제 이, 결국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사형, 사형을 당하신 거거든요. 십자가에서 사형을 당하셨는데 사형을 할 때 그 죄명이 있어야 되잖아요. 사, 적어도 사형은 뭐 이, 그 왜 이 사형에 처해졌다고 하는 그 죄명이 있어야 되고 그 죄명을 죄패, 예, 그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어, 그 표시를 했어야 했는데 그게 십자가 위에 예수님 그 십자가 위에 그 써인, 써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의 왕 나사렛 예수, 그게 그 예수님의 사형을 시키는 그 죄패였죠. 그러니까 유대인의 왕이라고 한다, 자기를. 나사렛 예수가, 예, 나사렛 예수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한다. 그래서 그게 천주교 십자가에 보면은 영어 알파벳으로 I N R I라고 어, 되어 있는데요. 예수스, 예, 나자렛, 예, 레굼, 예, 그다음에 예, 이 유대, 예, 예, 그렇게 그 야, 거기에 약자를 가리켜서 아이엔알아이라고 어, 그렇게 썼습니다. 그러니까 반역자라는 뜻입니다. 로마 제국이 있고 로마 제국이 세운 왕이 있는데 자칭 자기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니까 이건 반역자다. 그러니까 반역자는 사형이 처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렇게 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형이 이루어진 것이죠. 우리에게 있어서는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그 십자가인데 그들이 처형한 그 십자가의 의미는 반역자로 그렇게 처형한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 그 유대인의 왕 나사렛 예수, 그 여기에서 거기 유대인의 왕에 해당하는 부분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신 이 일을 통해서 이제 그, 그것이 빌미가 된 그런 것이죠. 예수님께서 빌라도와 재판할 때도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그렇게 묻잖아요, 빌라도가. 그때 내 나라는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만약 그랬다면 나의 군대들이 와서 나를 구했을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또 우리가 세워야 될 것도 하나님의 나라고요. 또 이, 이, 그 증거해야 될 것도 하나님의 나라인 것이죠. 그래서 물론 우리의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이 천국에 존재하지만, 그러나 그 영원한 천국에 존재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그림자가 이 땅에 분명히 있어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가 없으면 그림자가 없는 거잖아요. 반면에 그림자가 있다면 실제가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의 그림자가 없다면 실제가 없는 것이잖아요.
주여,
예. 지금 이 불빛이 있는데 여기 사방이 불빛이라서 지금은 그림자가 그렇게 만들어지지는 않습니다만, 하여튼 뭔가 실제가 존재하면 그, 그것에 의해서 그림자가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면 그 그림자가 분명히 있는 거죠.
주여,
반면에 그림자가 없다면 실제가 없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 우리에게 있어서 이 땅에서 우리의 심령 안에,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그림자가, 그림자라는 것은 마치 모형과 같은 그런 의미예요. 완전하지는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없다면 우리가 가야 될 하나님의 나라도 없는 거예요.
주여,
근데 만약 우리 안에 그 하나님의 나라의 흔적이 있다면 우리도 그 흔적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가 있는 것이죠.
주여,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인데, 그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의 생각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관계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희미하게라도 존재해야 돼요. 희미하게라도 그것이 있는 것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고 하는 것의 증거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고요. 그리고 그 복음을 전하실세, 복음은 뭐 여기서 하나님 나라와 관련된, 그래서 복음을 말하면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겠느냐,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겠느냐, 그게 복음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세 열두 제자가 함께하였고, 예수님께서 많은 예수님에 따르는 무리들, 오클라스들 가운데 열두를 택하서 어, 제자로 삼으셨잖아요. 그때 제자를 삼으실 때 예, 이 산에 올라가서 밤새도록 기도하시고 아, 새벽에 아침에 열두를 부르시니, 그래서 이 열두 제자가 그때 세워지게 됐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제자를 세우시는 일에도 정말 엄청난 그런 그 과정이 있으셨죠. 아무나 이렇게 부르신 것이 아니라 열두를 부르실 때 그 철야 기도하시고 산에 올라가서 철야 기도하시고 그 중에 열두를 세우셨다. 그래서 열두 제자가 함께하였고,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이 가룟 유다였으니까 참 아, 생각할 것이 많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어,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 우리가 막달라 마리아라고 하는 막달라는 지명입니다. 그러니까 갈릴리 호수를 중심으로 했을 때 그 북쪽, 북서쪽에 이제 가버나움, 예수님이 자주 사역하셨고 뭐 여러 제자들의 고향이기도 했던 바로 그 가버나움 밑에 이 막달라라고 하는 지명이 있고요. 지역이 있고, 그 지역 출신의 마리아이기 때문에 이제 막달라 마리아. 이 당시에 마리, 마리아라는 이름이 굉장히 여자들의 이름으로는 아주 제일 많은 이름이었습니다. 마리아는 이제 헬라식 표현이고요. 그 히브리식으로는 마리아라는 말은 없고 미리암이었습니다. 모세의 누이죠. 누이, 미리암. 예, 미리암을 마리아라고 그렇게 이제 불렀어요. 그래서 여러 마리아가 있으니까 어, 구별하기 위해서 막달라 출신의 마리아 뭐 이렇게 부른 거죠.
주여,
근데 이 막달라 마리아라는 여인은 일곱 귀신이 나간 자라 그랬어요. 한 귀신만 들어도 그 사람의 인생이 망가지는 거거든요. 아주 그냥 고통스럽고 어, 인간성이 파괴되고 어, 온갖 안 좋은 일이 생겨나는 것인데 일곱 귀신이라니까 이거는 숫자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에서 일곱이라기보다는 아주 많은 이라는 뜻입니다. 아주 많은. 그러니까 이 여인이 얼마나 그, 그의 삶이 황폐하고 고통스러웠을지를 짐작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뭐 질병으로도 나타나기도 했을 거고요. 여러 가지 현상으로 그렇게 나타났을 것입니다. 정신병처럼 나타나기도 했을 것이고, 내면적으로 온갖 두려움과 불안, 뭐 여러 가지 그냥 그 삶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그런 모습들로 나타났을 터인데, 그 문제가 예수님으로부터 이제 구원을 받은 그런 여인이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그리고 이 막달라 마리아는 그래서 그 뒤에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도 이 여인의 이름이 나타나죠.
주여,
그 다음에 그 예수님의 그 부활 때도 그 막달라 마리아가 첫 부활의 증인이 되었잖아요. 그리고 오늘 그 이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뿐만 아니라 그의 공생애에서도 큰 역할을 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 헤롯의 청지기, 이 헤롯은 아마 헤롯 대왕을 가리키는 말인데, 그 청지기라니까는 그래도 하여튼 좀 권세 있는 사람이죠. 헤롯의 청지기.
주여,
예, 구사라는 사람의 아내 요안나도 예수님을 돕는 자 가운데 있었다. 또 수산나, 이 수산나라는 건 백합이라는 뜻인데, 수산나와 또 다른 여러 여자, 그러니까 정말 요, 요 세 사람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여자라 했으니까 그 이상의 분들이 함께 하였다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여기서 그들은 이제 열두 제자를 가리키는 말이죠.
주여,
자기들의 소유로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에 도대체 어떻게 사셨을까? 이제 그런 궁금증도 뭐 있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이 여러 여인들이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겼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기독교 역사에서 뭐 여인들을 통해서 이루어진 일들은 참으로 많죠.
주여.
한국교회에서도 한국교회의 여러 역사들 가운데 섬김은 대부분 여성들을 통해서 이루어진 그런 역사들도 있고요. 여기서 그와 같은 그 예수님의 십자가에 다른 남자 제자들은 요한 빼놓고는 다 도망갔지만 여자 제자들은 거기에 그대로 있었고요. 그들이 무덤까지 따라갔고요. 부활의 증인들이 되었고 하는 그런 일들은 다 이 여인들을 통해서 이루어진 그런 역사들이었습니다.
아멘.
이와 같은 섬김과 또 은혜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새벽을 저에게 허락하시고 하나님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온 마을과 또 각성을 두루 다니실 때 함께하였던 열두 제자들, 또 함께하였던 여인들을 또 저희들에게 하나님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하나님 나라의 사역에 쓰임받는 그런 삶들이 하나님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는 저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하나님 오늘 삼 일 밤 예배 가운데 은혜 주시고, 또 하나님 양육관의 공고한 환우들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옵시고, 하나님 나라의 민족 가운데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전쟁과 기근과 질병과 재난의 땅들 가운데 주의 긍휼하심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 새벽 기도 가운데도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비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옵시고 우리가 주옵시고 악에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영원히.
아멘.
아멘.